자, 뒷골목 인문학 최 시작하겠습니다.
강이바구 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난 뭐 이래 이 방송을 하면서도 참 재밌습니다.
네. 예, 예, 아, 뭐, 저, 나도 이거 뭐, 저, 계속 이 수집하고 취재하면서도, 어, 예, 예, 아니, 뭐, 그런 스토리는 뭐 흔히 있죠.
예, 참 그, 어, 어, 어디서 또 이런 스토리를.
있는데, 이제, 이제 이거를 이제 연대별로 지금 우리가 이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뭐, 그냥 뭐, 여기저기 띄엄띄엄 하는 게 아니고 쭉 이제 저 연, 연도별로 이렇게 이제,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그 김태촌 씨의 일대기인데 거기에 이제 다른 사람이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비파 이동재하고 이제 정리가 이제 됐네, 그지?
예, 예, 이제 이동재가 이제, 이제 예, 굴복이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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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굴복이 되고 역시 이제 소위 말하면은 이 조폭 삼국지 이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끝나가는 거예요.
예, 예.
왜냐면은 이동재 조양은 김태촌인데 조양이는 아직까지 교도소에 있고,
그렇지, 예.
자, 이동재 씨하고 이제 김태촌 씨하고는 이제 화해를 했단 말입니다.
화해가 됐네, 예,
자, 그 뒤에 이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이 팔십육 년에 어, 저 김태촌이 앞으로 김태촌 일생에 있어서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이제 생긴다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게 이제 뭐가 냐면은, 어, 김태촌 씨가 어, 팔십육 년도 일월 달에 신군부 재패가 팔십 년 재패가 팔십육 년 일월 달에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동재 사건 같은 거는 그 팔십육 년 일월 달 이후에 이제 줄줄이 생기는 겁니다, 이야기가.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동재 사건을 마무리 짓고 있었는데 그 교도 팔십육 년 나오기 전에 팔십, 그러니까 한 오 년인가 그때 서울 고검 부장검사, 저, 저 고검 부장검사는 음, 뭐 거의 지방의 차장검사나 아니면 검사장급일 겁니다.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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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안 그렇게 됐어. 안 그렇게 했습니다.
지방에 내려가면은.
예, 예, 예.
근데 이게, 아, 저, 이 사람도 이제 호남 사람인데,
예.
김태촌 씨하고는 아무런 연고도 없는 사람이 검사가 김태촌이 교도소에 면회로 왔더랍니다. 이때가 아마 대전교도소였을 겁니다.
음, 아, 예.
면회를 와가지고 특별 면회를 하는데 김태촌이를 불러가지고 그래 뭐 앞으로
그 한번 그 영상으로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잘 지내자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김태촌으로서는 뭐 검찰의 높은 사람이
예. 예, 예. 예, 예.
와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거는 황송할 따름이죠.
예.
그래.
그때 병원에 있을 땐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거 저 교도소 안에서 면회를 했어요. 교도소 안에서 면회를 했는데 그 박남용 검사를 면회한 게 이제 지의 이제 불행의 시작이죠.
예, 예. 예, 예. 예, 어,
그런 이제 박남용 검사가 면회를 하고 가고 나서 이제
어.
자기는 팔십육 년도 일월 달에 출감해가지고 그때부터는 박남용 검사하고 이제 자주 만나가 밥 먹고 술 마시고 이런 사이가 된 거예요.
출감해가지고, 예. 오,
이제 김태촌 씨가 아, 이동재를 이제 굴복을 시켰으니까 서울의 호남 건달들을 다 모아가지고 저기 그 한강 둔치, 그러니까 한양대학교 그 앞에 근처에서 어, 축구 대회를 여는 거예요.
예. 예.
축구 대회를.
어, 예, 예.
그러니까 원로들은 원로대로 뭐 자기 뭐 원로 건달들은 다 모아가지고 지인들 뭐 그래가지고 그 저 그 축구 거기 저 대회를 여는데 그거를 이제 주관한 사람이
뭐, 호남 향후에도 뭐, 음, 음, 예,
김태촌이가 주관했지만은 그때 이 박남용 검사가 새마을 축구단인가 하는 그 거기에 무슨 단장이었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이름을 빌려 가지고 이제 이 저 전부 그 이제 축구 대회를 여는 거예요.
예,
축구 대회를 열었는데 어 거기에 이제 원로 깡패 아까 말한 오따 정종원이라는 그런 분, 뭐 신상사 뭐 대한민국 건달 건달 다 모았어요.
예, 예.
그래 이제 이동재도 나오고 이제 그런데 조양은 씨는 안에 형무소 안에 있었으니까 그 조양은 씨 밑에 이제 부두목으로 있는 게 조양은 씨보다 조금 밑에 있는 사람이 백모 씨라는 분이 있었어요.
그렇지, 예, 예, 예.
이제 그게 나중에 이야기 들으니까 조양은 씨하고는 이제 멀어져 가지고 갈라졌다고 해요.
음,
그 백모 씨라는 사람은 이제 그 세 명이 이제 대표로 해가지고 이제 축구 대회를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성황리에 하고 뭐 뭐 기사를 보니까 뭐 저 저 김종필 뭐 전부 뭐 김 김대중 김영삼 전부 전부 다 그 축하 뭐 축 화환도 보내고 또 뭐 당 이름으로 뭐 거기 협찬금도 보내고 뭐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어, 화환도 뭐, 아, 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마치고 이제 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전부 다 또 뒤풀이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이래 했답니다.
어, 어, 예,
그래 이제 그 박남용 검사가 이제 표면적으로는 이제 주관하는 걸로 해가지고 자 그런데 그 박남용 검사가 어느 날 김태촌이를 불러가지고
음,
인천의 뉴송도 관광호텔이라고.
예, 예, 예,
뭐 그래 뭐 크지는 않겠죠. 거기에 황익수 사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
예. 여기 이제 호텔 사장.
호텔 사장이죠.
예,
이 사람한테 자기가 팔십 년대 그때 호텔 인수를 하면서 오천만 원을 빌려줬답니다.
음,
고향 친구인데.
음, 예.
근데 오천만 원 빌려가지고 띠먹고 안 주는 거예요.
아, 호텔 사장이.
예, 검사 돈을.
예. 아, 그 간이 큰 사람이네.
그렇죠.
<laughs> 검사 돈을 갖다가.
그놈도 그래, 뭐, 뭐, 뭐. 아, 지 친구지만 어릴 적에 초등학교 동창이랍니다.
예, 예, 뭐, 그래도, 예.
그리고 돈을 안 주고 애를 먹이고 자꾸 약속을 어기고 이러니까 오천만 원 중에서 이백만 원을 한번 갚았대요.
아, 예.
그래 자꾸 약속을 어기고 하면 그러면 이거는 뭐. 근데 검사가 이제 뭐 할 말로 그걸 소송하고 할 그런 입장은 아니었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애를 먹이고 사람을 인간적으로 기만하고 이러니까
음,
김태촌 씨를 이미 알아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형무소 면회 온 게 의도적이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네. 예, 예. 그런, 그, 뭐, 밑그림이 깔리가 있어.
아, 아무 이유도 없이 그 면회 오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고향 후배라서 면회 왔다 이러더라고요.
아, 검사가, 그,
이 황익수를
어,
죽이라 이래 했답니다. 뭐 그거는 뭐, 뭐 그거는 모르지만은 그, 이 김태촌이도 이제 약간은 멈칫하는 거예요.
예.
뭐, 죽이려 한다고 해서 죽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박 검사한테 어 그거를 확답을 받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우리도 서울 가면은 뭐 자주 가던 그 반포가 서초동인가 반포 어 거기에 온천장 안 마실수록 그게 온 서울 시내 잡동사니 잡놈들 다 오는 데입니다. 깡패에서부터 연예인에서부터 오는 거.
음,
그 안 마실수록 우리도 뭐 서울 가면은 뭐 거기 뭐 대표행위도 하는 데지만은 뭐 밤에 가면 따뜻하고 뭐 목욕하고 밥도 먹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때는 뭐 저 뭡니까 스팀 저 저 저 찜질방이 없, 잘 없을 시절이니까. 그래 그거 자주 갔는데 그 방에 그 온천장 알마실수에 박검사하고 만나가지고 거기서 혈서를 썼어요.
음, 예,
신의를 지킨다 해가지고 둘이서 소, 손에 그걸 피를 내가지고 그래가 당신은 절대 내 뒤를 보호해줘야 된다.
예, 예.
사건이 나면은 내가 동생들을 만약에 집어넣으면은 최대한 형을 적게 받게 해달라 뭐 그런 약속들을 했는가 봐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책임진다 이랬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제 김태촌 씨가 이제 소위 말하면 동생을 시켰죠.
예. 그 검사가 나쁜 놈이네, 그거.
그럼 뭐, 뭐 희한한 사람이에요. 뭐 그게 뭐 또 김태 물론 가지고 그, 그 사람은 나중에 처벌도 안 받았어요.
예. 아니, 아무, 뭐.
그런데
음.
자, 김, 김태촌이도 뭐 너무 무리하면 지가 큰일 나겠다 싶으니까 이제 이제 병신만 만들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지. 음,
그 동생들이 이제 병신 완전히 뭐 여러 군데 난자를 해가지고 이제 불구가 되도록 그렇게 했죠.
음,
그리고 이제 딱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제 경찰서 신고를 했어요.
음,
신고를 했는데 이 검사가 있으니까 이 검사가 영향력으로 가지고 그 수사를 뭉개버렸어요. 그 김태촌 동생들 잡혀가도 바로 나오고 했어요.
음, 예, 예.
그랬는데 이제 뭡니까, 김태촌이가 이제 점점 저 뭐 상황이 안 좋아지고 하니까 이 박 검사가 신문에 나고 이러니까
어, 그렇지, 이제 언론에도 나고, 예.
뭐 나고 이제 그래 그게 이제 이야기가 여기서 이제 어째 되느냐면은 에 자꾸 이제 거론이 되고 하니까 박 검사가 사표를 내버렸어요. 그러니까 김태촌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
지 그 저 봐줄 배경이 없어지니까.
그리고, 예, 예,
그래가 사표를 내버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을 불러서 이제 계속 이제 사건 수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음, 이 검사하고 의논을 하는 겁니다. 그 의논을 하기 위해서
예.
역삼동에 가면은 역삼동이 그게 뭐냐면은 그게 테헤란로입니다. 역삼동 앞길이 테헤란, 우리가 테헤란로 하는 게 역삼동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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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라마다 르네상스도 있고 어, 옛날 남서울 호텔인데 그게 뭐 지금 뭐로 돼, 무슨 호텔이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르네상스, 예,
이제 그 호텔도 없어졌답니다. 거기 역삼동에 라마다 르네상스 뒤에 가면은 뒷골목에 우리 서울 친구들하고 우리도 갔던 살롱인데 그 구십 년대 유명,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유명했던 살롱입니다.
예, 예,
그 주인도 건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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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종남 씨라는 분이 그 했는데 대가 살롱이라고. 그때는 뭐 텐프로 이런 거 없을 때지만은 아주 이제 고급, 아주 고급 살롱이죠.
예,
여기서 박 검사하고 이 저 김태촌하고 이제 사건 수습에 대한 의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때 박 김태촌 씨 동생들이 이제 아까 말한 만보파 오재홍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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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날 밤에 팔월 십오일 날입니다. 이 날이.
예.
왜냐하면 팔월 십오일 나도 기억을 하냐면 팔월 십오일이 되면은 어, 사면이 있고 가석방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예, 예.
가출옥이 있고. 그래 이 만보파 오재홍이라는 그 저 말하자면은 저기 김태촌이의 저 하부단체죠.
예, 예.
서방파의 하부단체 만보파, 이 목포 만보파인데 이 오재홍이가 이 대가사롱에 있다가 저거 후배가 그날 가석방 받고 나온다 해가지고
음,
축하 파티를 한 데가 어디였냐면은 서진룸 사롱이라 이 말입니다.
예, 예, 예.
그게 이 저 대가룸 사롱하고가 거리가 멀지를 않아요.
예, 예.
이 역삼동이란 말입니다.
예, 예.
테헤란로에. 근데 이 서진룸 사롱이라는 거는 뭐 방이 뭐 이십 개 이상 있는 좀 대형 룸 사롱이지만 고급은 아니에요.
예, 예,
좀 대중적이고 그러니까 뭐 저, 저 높은 사람이 가는 데는 아니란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동생들 거기서 한 잔 먹으라 해놔놓고 이 오재홍이 만보파 오재홍이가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에 있었으면 오재홍이도 죽었어요.
예, 예.
근데 거기서 동생들 격리해놔놓고 또 대가에는 지금 김, 김태촌 씨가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이 대가룸 사롱으로 온 사이에 서진룸 사롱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예. 그 사건이.
그게 팔십칠 년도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게 팔십칠 년 서진룸 사롱이 일어, 사건이 일어나 놓으니까 그게 팔십육 년인가?
사진을 넘어서. 예,
그래, 여하튼 그래 가지고 서진룸 사롱 사건이 나버려 놓으니까 이게 벌컥 뒤집어지니까 이 황익수 사장이라는 인천 송도 호텔 사장이 바로 언론 기자 인터뷰를 해본 거예요.
예.
이 배후에 김태촌이 있고 박남영 검사가 있다 이래가지고.
음,
그러니까 일단 김태촌이 도망을 갔죠.
어,
부하들 동생들 몇 명 잡혀가고 이 황익수 그 저 사장 그 이제 피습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예, 예, 예,
이제 박 검사가 배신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저 김태촌 씨가 이제 일단 자리를 피해야 되니까 이제 도망을 쳐가지고 부산을 와가지고 부산 오면 잘 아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강환 회장을 만나가지고 또 좀 같이 있다가 또 이제 제주도로 토끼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안 되겠다 싶어서 서울에 다시
예, 예. 어. 그러면 서진룸 사롱에는 누가 시켜가지고?
자 서진룸 사롱에는 오히려 오리지널 이 만보파들이 당했죠. 네 명이.
그러니까 누구, 누구, 누, 누가 그 사주를 누가?
아 그래 서진룸 사롱은 뭐 아니야. 그 저 그거는 별건 사건이라서 내가 뭐 마, 깊이 말하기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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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서진룸 사롱 사, 저, 저, 룸 사건은 어째 됐냐면은 따로죠.
그건 또, 또, 따, 따로네, 그, 예.
그런데 이거는 김태촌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없네. 예, 예.
이 만보파랑은 김태촌이 밑에 부하들이란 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이 만보파 저, 저 조직원들이 네 명이 죽은 사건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
그 중에 죽은 중에서 조원섭이라는 거는 몸무게 백 몇십 킬로, 백십 킬로 이상 나가고 어마어마하게 저, 저, 저 싸움을 하는데
그것도 뭐 신문에 그거 뭐 대, 대대적으로 나왔죠. 예, 예.
이 사람들이 가서 방이 좁으니까 방을 큰 거 내라 그러고 하니까 종업원이 말 안 듣는다고 종업원을 두드려 패니까 그 업소를 봐주고 있는 사람이 어 저기 우리가 그 저 신문에는 흔히 목포파 이러는데 그게 조직화된 깡패는 아니고
그렇지. 예, 예.
유도대학인 그 유도대학, 지금은 용인대학 돼 있는 유도대학 유도 선수들이 대부분이었단 말입니다.
용인대요. 예, 예.
근데 이 그 운동 선수들이지만 이것들이 건달이란 말입니다.
예, 예.
같은 목포고 이러니까 이 뭡니까 그 서진룸 사롱 사건에서는 그 이제 그, 그 주범이 장진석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장진석이는 무기징역 받았습니다. 고금석이하고 김동숙이 둘이는 사형을 당했습니다. 직접 칼질한 사람은.
예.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목, 목포의 그 조원섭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네 명 죽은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예.
요, 요, 저 일행 중에서는 저, 저, 뭡니까 오재홍, 만보파 오재홍 두목 밑에 저 동생들인데 그 이제 뭐 새파랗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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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보다도 저 뭐 그 한참 까만 후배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뺨을 때리고 했던 모양입니다.
예, 예.
뺨을 때리니까 야들도 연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연장 가지고 막 엉망을 해버린 거예요.
예.
그래가 뭐 차에서 뭐 무기를 가져와가지고 그래가 그 사건이 난 게 그 네 명이 죽었단 말입니다.
그래. 예, 예.
이제 이 뭡니까 오리지널 깡패들이 저 운동선수들한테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날 오재홍이는 그 서진룸에 있다가 이 저 김태촌이한테 의논하러 가는데 대가에 가가 있는 바람에 그 얼마 안 멉니다.
제가, 예, 예.
거기가.
그렇죠, 그렇죠.
대가는 내가 몇 번 가봐서 알죠.
예, 예.
이 오재홍이는 매, 저 죽음을 면했어요.
예.
근데 자기 동생들이 네 명이 죽은 거예요.
그렇네.
그러니 뭐 이건 뭐 대한민국 때 뭐 히트 디비지 아닙니까? 뭐 지존파 사건 이후로는 이거는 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문짝만하게 났지, 신문에.
아니 뭐 지금까지도 회자가 되잖아요.
지금까지도 뭐 서진음사로.
그래 이게 이제 뭡니까? 아 이제 김태촌한테까지 불똥이 뛴 거예요.
예, 예.
피해를 당했지만 이 오재홍이한테도 불똥이 튀고, 이 황익수 인천 뉴 송도호텔 사장이
그렇게 했지. 그 이제 시작으로 시발이 어디서 됐느냐, 언론에, 언론에서 이제 그걸 예.
그러니까 그래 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기자회견을 이 황익수 사장이 해버리는 바람에 이제 오재홍이도 토끼고 저 김태촌이도 토끼고 이제 그래 된 겁니다.
취재가 됐겠지. 예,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자, 이제 부산에서 이제 뭐 이강환 씨 도움으로 피해가 있다가 제주도 갔다가 서울로 가다가 체포가 됐어요.
음, 예. 예.
자, 여기서 이제 징역을 이제 또 이제 징역을 배팀하게 시작을 하는 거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 이 저 인천 송도 사건하고 다른 사건하고 겹쳐가지고 징역을 오 년을 받는데 이때는 뭐가 있었습니까?
예.
이게 팔십 년대만 해도 보호감호라는 제도가 있어요.
예.
전과가 많으면 무조건 보호감호를 매긴다 아닙니까?
그, 예, 예.
징역 오 년에 보호감호 칠 년을 받았어요.
어, 예.
그래 아득하죠. 십이 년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예.
자, 팔십육 년인가 칠 년인가 잡혀갔어요. 칠 년인가 모르겠어요. 잡혀갔는데. 자, 팔십구 년에 형집행정지로 나옵니다.
오.
그때 흔히 말이 안 있었습니까? 폐암이다 이래가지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폐암을 진단서를 근거로 해가지고 형집행정지를 받아가 나오는데 여기에 힘을 쓴 사람이 누구냐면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란 말입니다.
예, 예.
이 조용기 목사는 조양의 하고도 가깝고 김태촌에도 가깝습니다.
아, 예. 가깝고. 예, 예.
그러면 이 김태촌 씨가 이 조용기 목사하고 가까웠는데 에, 이게 이제 이 조용기 목사 아들이 그때 연예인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이혼을 하는 문제가 생겼었어요.
예, 이번 나상민가 뭐, 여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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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 배우, 예, 예.
아, 그래, 여자 뭐 탤런트가 뭐 그래. 예, 예, 이 이제 그 아들이 이름이 조희주인데,
예, 예, 예.
이제 이 이혼 문제가 시끄러워졌는데, 이 이혼 문제가 아내가 막 뭐가 복잡한 모양이다, 막 아주 막 이제 저 난잡한 이야기도 있고, 막 그 굉장히 저 뭐냐면 기사화 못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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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문제를 김태촌이가 해결한 거예요.
예.
이제 건달로서 위력으로 해결해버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조용기 목사는 김태촌이한테 억수로 고마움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김태촌이 이 빼는데 폐암을 받고 왔는데, 근데 일설에 의하면 이 폐암이 짜가라고 하는 말이 많았어요.
예, 예, 예.
짜가라고. 뭐 짜가든 우전지 팔십구 년대 형 집행 정지로 나옵니다.
예, 예,
자, 요거까지 끝내겠습니다.
예.
일단은
예. 뒷골목 인문학 최 이박쇼 다음 스토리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이바우 쇼 이번 이야기는 요거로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